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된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된장찌개, 쌈장, 나물 무칠 때까지 우리 생활에 너무나 가까운 된장, 그냥 맛있는 음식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된장에는 놀라운 효능이 가득하답니다. 항암 효과, 해독작용, 그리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힘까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찝찝한데 된장찌개 한 그릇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 된장은 우리가 건강을 챙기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된장은 사실 영양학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음식이랍니다. 된장은 기본적으로 콩으로 만들어지는데 발효 과정에서 몸에 좋은 성분들이 더욱 강화돼요. 된장의 대표적인 효능 몇 가지를 살펴볼까요? 항암 효과. 된장이 몸에 좋다는 이야기 한두 번 들어본 게 아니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된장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한 실험에서는 암세포를 가진 쥐에게 된장을 먹였더니 암 조직이 무려 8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미국 암예방협회에서는 된장국을 매일 먹으라고 권장할 정도예요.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된장 꼭 챙겨 드세요. 해독작용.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된장을 약처럼 사용하기도 했어요. 벌에 쏘였을 때 된장을 바르거나 상처가 났을 때 사용하기도 했죠. 왜냐하면 된장은 간 기능을 강화해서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특히 요즘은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음식이 많아서 간이 많이 피곤한데 된장을 자주 먹으면 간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고혈압 예방과 노화 방지. 된장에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특별한 성분들이 있는데 이 성분들이 혈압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해요. 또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노화 방지에도 좋다고 합니다. 건강한 피부, 젊은 몸을 유지하고 싶다면 된장을 가까이 하세요. 노인성 치매 예방. 된장 속의 항산화 성분들은 뇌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특히 꾸준히 된장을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생률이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부모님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된장국, 된장찌개 꼭 챙겨주세요. 골다공증 예방. 된장에는 뼈 건강을 지켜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은 갱년기가 지나면서 뼈 건강이 약해지는데 된장 속 이소플라본 성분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준답니다. 된장은 그냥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 조상님들이 정성을 다해 만들어 온 전통 발효식품이에요. 예전에는 된장의 가치를 5가지 덕목으로 설명했는데요. 첫째, 단신 마이너스 다른 맛과 섞여도 된장만의 깊은 맛을 잃지 않는다. 둘째, 항신 마이너스 오래 보관해도 상하지 않고 맛이 깊어진다. 셋째, 불신 마이너스 고기나 생선의 비린내를 잡아주고 더 맛있게 만든다. 넷째, 선신 마이너스 매운맛, 독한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다섯째, 화신 마이너스 어떤 음식과도 조화롭게 어울린다. 이렇게나 훌륭한 된장, 우리가 매일 먹어야 하는 이유가 충분하죠. 여기서 궁금한 점 몇 가지 해결해 볼까요? 된장 위에 피는 하얀 곰팡이 괜찮을까요? 걱정 마세요. 된장 표면에 생기는 하얀 꽃 같은 건 유해한 것이 아니라 효모균이에요.
공기 중 산소가 닿아서 자연적으로 생기는 건데요. 햇빛에 말려주거나 그냥 걷어내고 먹으면 문제없습니다. 시판 된장에서 단맛이 나는 이유는? 원래 전통 된장은 콩만 사용해서 만드는데 요즘 시판 된장은 밀가루와 콩을 섞어서 만들기 때문에 단맛이 날 수 있어요. 전통 된장을 찾으신다면 꼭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된장이 검게 변했어요. 먹어도 될까요? 된장은 높은 온도에서 보관하면 색이 짙어질 수 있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변색이 빨리 일어나는데 보관을 잘하려면 냉장고에 넣어두는 게 좋아요. 자, 오늘은 된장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봤어요. 된장은 그냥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건강에도 아주 좋은 필수 발효식품이에요. 매일 된장찌개 한 그릇 아니면 쌈장으로라도 챙겨 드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 몸에 좋은 음식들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